여러분, 육십팔 세에 삼십 년 동안 살던 집을 떠나 팔 평 원룸으로 이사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그것도 며느리가 해외 출장 간 일주일 사이에 말이에요. 정말 충격적이죠? 주변 사람들도 다들 제정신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정숙 씨, 육십팔 세에 갑자기 독립이라니 무슨 일 있었어요? 며느리랑 크게 싸웠나요? 아들은 뭐라고 해요? 하지만 저는 지금 그 어떤 때보다 행복합니다. 육십팔 년을 살면서 이렇게 자유로워 본 적이 없어요. 매일 아침 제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을 해먹고, 제가 보고 싶은 티비 프로그램을 봅니다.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말이에요. 미영이가 싱가포르 출장에서 돌아와서 텅 빈 집을 보고 기절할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들한테 전화해서 어머니가 어디 가셨어요? 집에 아무도 없어요. 라고 다급하게 물어봤답니다. 그때 아들도 당황해서 제게 전화했죠. 엄마 어디 계세요? 미영이가 난리예요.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나는 내 새 집에 있어. 이제 너희끼리 잘 살아라. 그러고는 전화를 끊었어요. 육십팔 년 살면서 이렇게 시원한 기분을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시죠? 그런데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저처럼 용기가 필요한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특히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시어머니들께는 더욱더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런 결정을 내릴 용기가 없었어요. 육십팔 세의 나이에 홀로서기라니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확신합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존중받으며 살고 있느냐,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며느리가 돌아와서 텅 빈 집을 보고 기절할 뻔했던 그 순간부터, 아니, 사실은 그보다 훨씬 전부터 차근차근 들려드릴게요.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일주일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일주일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혹시 지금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히 용기를 얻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순여덟 살 서울 강남구에 사는 김정숙이에요. 삼십오 년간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쳤고 남편이 팔 년 전에 돌아가신 후 아들 부부와 함께 십 년째 살고 있었어요. 아니, 살고 있었다고 해야겠네요. 이제는 과거형이니까요. 제가 교사였다는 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삼십오 년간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쳐왔거든요. 어떻게 사람을 대해야 하는지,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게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그런 제가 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지 더욱 의아해하실 거예요.
아들 진욱이는 대기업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성격도 온순하고 착해요. 어렸을 때부터 말썽도 안 부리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효자 소리를 들으며 자랐거든요. 그래서 결혼할 때도 정말 기뻤어요. 이렇게 착한 아들이니까 분명 좋은 며느리를 만날 거라고 생각했죠. 며느리 미영이는 서울대학교를 나온 엘리트예요. 대기업 마케팅팀에서 일하는 워킹맘이죠. 처음 만났을 때 인상이 정말 좋았어요. 예의 바르고 말도 조리 있게 하고 무엇보다 제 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게 보였거든요. 결혼 초기에는 정말 괜찮았어요. 미영이도 어머니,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저희가 바쁘니까 집안일 많이 도와주세요라고 정중하게 부탁하더라고요. 저도 당연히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저는 퇴직해서 시간도 많고 젊은 부부가 직장 생활하는 게 힘들다는 걸 아니까요. 그때만 해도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아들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이 년 후에는 손자 준호까지 낳아주고 제가 꿈꿔왔던 화목한 삼 대 가족의 모습이었거든요. 특히 손자가 태어났을 때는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제가 키워본 학생들은 수천 명이지만 제 핏줄인 손자는 처음이었으니까요. 미영이가 육아휴직을 마치고 복직할 때도 저는 기꺼이 육아를 도와줬어요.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아니었으면 제가 어떻게 일을 계속할 수 있겠어요? 라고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때는 정말 제가 이 가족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니 그때부터 뭔가 잘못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완벽하게 모든 걸 해주니까 미영이도 점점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던 거죠. 고마워하는 마음보다는 당연히 해야 할 일로 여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집의 진짜 주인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어요. 이 집은 제가 삼십오 년간 교사 월급으로 한 푼 두 푼 모아서 산 집이에요. 남편이 돌아가신 후에도 제 이름으로 되어 있는 집이라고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저는 이 집에서 손님 취급을 받기 시작했어요. 제 하루는 정말 시계 톱니바퀴처럼 정확했어요. 새벽 오 시에 알람 없이도 눈이 떠져요. 십 년 동안 반복하다 보니 몸이 알아서 깨더라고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준호 도시락 준비였죠. 미영이가 아이 도시락에 대해서는 정말 까다로워요. 어머니, 준호는 성장기라서 영양소 균형이 정말 중요해요. 단백질, 탄수화물, 비타민이 골고루 들어가야 하고 색깔도 예뻐야 해요. 아이들이 도시락 예쁘다고 부러워해야 준호가 자존감이 올라간다고요.
그래서 매일 메뉴 구성부터 색깔 배치까지 신경 써야 해요. 브로콜리는 무조건 데쳐서 넣고, 당근은 꽃 모양으로 썰어서 넣고, 계란은 하트 모양으로 붙여서 넣고, 김은 하나하나 예쁘게 잘라서 밥 위에 올려야 해요. 도시락통도 매일 달라요. 월요일은 파란색, 화요일은 빨간색, 이런 식으로 요일별로 색깔이 정해져 있어요. 한 번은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김을 대충 썰어서 넣었더니 미영이가 어머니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준호가 친구들한테 창피당할 수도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 삼십오 년간 교사 생활하면서 얼마나 많은 아이들 도시락을 봤는데 김 모양 가지고 창피당한다니요. 도시락 준비가 끝나면 육 시 삼십 분. 이제 아침밥 차릴 시간이에요. 우리 집은 사실상 서너 가지 메뉴를 동시에 준비해야 해요. 미영이는 다이어트 중이라며 현미밥에 나물 위주로 드시고, 진욱이는 직장인이니까 든든하게 된장찌개에 고기 반찬까지, 준호는 아이라서 또 따로 메뉴가 있어요. 어머니, 준호는 매운 거 못 먹으니까 김치찌개 대신 미역국 끓여주시고, 저는 탄수화물 줄이고 있으니까 밥 대신 샐러드 만들어주세요. 진욱이는 회사에서 힘들어하니까 고기 좀 많이 넣어서 볶음해주시고요. 매일 아침 이런 주문이 들어와요. 팔 시에 가족들이 나간 후부터는 청소 시간이에요. 화장실 두 개, 방 네 개, 거실, 주방, 베란다까지. 미영이 기준으로는 구석구석 깨끗하게 해야 해요. 어머니, 친구들이 언제 올지 모르거든요. 항상 완벽한 상태로 유지해주세요. 특히 미영이 방은 정말 신경 써야 해요. 화장대 위에 화장품들도 순서대로 정리해야 하고, 옷장도 색깔별로 정리해야 하고, 심지어 베개도 특정 각도로 놓아야 해요. 어머니, 제 방은 제가 원하는 방식이 따로 있어요. 이 사진처럼 해주세요라며 휴대폰 사진까지 보여주더라고요. 오후 이 시부터는 장보기와 저녁 준비 시간이에요. 미영이가 에스엔에스에서 본 요리나 티비 프로그램에서 본 음식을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머니, 오늘은 이거 해주세요라며 휴대폰 화면을 보여주죠. 재료도 특별한 걸 써야 하고 플레이팅도 예쁘게 해야 해요. 저녁은 무조건 육 시 정각에 차려야 해요. 일 분이라도 늦으면 어머니, 준호 학원 시간 맞춰야 하는데요 라며 불편한 표정을 지어요. 그리고 설거지까지 마치면 밤 십 시가 넘어요. 하루가 그렇게 끝나는 거죠. 이런 생활을 십 년 동안 반복했어요. 처음에는 가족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기쁘게 했는데 언제부터인가 이게 제 의무가 되어버렸더라고요. 처음 몇 년은 정말 행복했어요. 제가 이 가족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특히 미영이가 고마워하는 모습을 볼 때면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덕분에 제가 일과 육아를 병행할 수 있어요. 어머니 아니었으면 저희가 어떻게 살았을까요?
퇴근해서 이렇게 말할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아, 내가 이 가족의 든든한 버팀목이구나 싶었죠. 준호가 어렸을 때는 더욱 그랬어요. 할머니, 할머니가 해준 밥이 제일 맛있어요. 할머니, 오늘도 도시락 예쁘게 싸주세요. 아, 이런 말을 들을 때면 삼십오 년간 남의 아이들 가르치면서도 느껴보지 못한 특별한 사랑을 느꼈어요. 특히 준호가 학교에서 우리 할머니가 싸준 도시락이 제일 맛있어요 라고 자랑한다는 담임 선생님의 얘기를 들었을 때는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기뻤어요. 제 동료 교사들도 정숙 씨, 손자 복 많이 받는다. 요즘 할머니들 중에 이렇게 정성스럽게 도시락 싸주는 분이 몇이나 될까라고 부러워했어요. 아들 진욱이도 엄마 정말 고생 많으세요. 엄마 덕분에 우리 가족이 이렇게 화목하게 살 수 있어요 라며 고마워했어요. 아들이 결혼해서 집을 나가야 하나 걱정했는데 오히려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행복했죠. 친구들도 부러워했어요. 정숙아, 너 정말 복 받았다. 며느리랑 그렇게 잘 지내는 거 보니 말이야. 요즘 며느리들 까다롭기로 유명한데 너희 며느리는 정말 착하구나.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도 으쓱했어요. 특히 명절 때는 더욱 그랬어요. 미영이가 어머니, 명절 준비 너무 힘드시죠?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괜찮아. 내가 다 할게. 너는 쉬어라고 했어요. 며느리를 위해 뭔가 해줄 수 있다는 게 좋았거든요. 그때는 정말 제가 이 가족의 핵심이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없으면 이 가족이 돌아가지 않을 거라고 여겼죠. 그래서 더욱 열심히 했어요. 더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더 깨끗하게 청소하고, 더 예쁘게 도시락을 싸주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뭔가 잘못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점점 더 완벽해지려고 노력했는데 가족들은 점점 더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고마워하는 마음보다는 당연히 해야 할 일로 여기기 시작했던 거죠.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이 맛있어서 밖에서 사 먹는 게 싫어요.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는 칭찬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이건 제가 평생 요리를 해줘야 한다는 뜻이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점점 더 이 가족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갔어요. 하지만 동시에 제 자유는 점점 더 줄어들고 있었죠. 그때는 그걸 몰랐어요. 가족을 위한 희생이 행복이라고 착각하고 있었거든요. 언제부터인가 미영이의 말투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어머니, 이거 부탁드려도 될까요? 였는데 어느 순간 어머니, 이거 해주세요가 되었고 나중에는 어머니, 이건 이렇게 하셔야 해요가 됐어요. 어머니, 청소할 때 이 구석도 꼼꼼히 해주세요. 여기 먼지가 보여요. 어머니, 빨래할 때는 이 섬유유연제를 써주세요.
향이 더 좋거든요. 어머니, 요리할 때 간을 좀 더 세게 해주세요. 저희 입맛에 안 맞아요. 처음에는 단순한 요청이라고 생각했어요. 며느리가 자기 기준이 있을 수 있고 저도 배울 게 있겠구나 싶었죠. 하지만 점점 그 빈도가 늘어나고 말투도 점점 더 직접적으로 변했어요. 저는 삼십오 년간 교사 생활을 했어요. 학생들도 존댓말로 대하며 지낸 사람이에요. 그런데 며느리가 저를 마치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관리해야 할 대상처럼 대하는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특히 친구들이 놀러왔을 때가 가장 기분 나빴어요. 어머니, 제 친구들이 오는데 잠시 산책 다녀오시면 안 될까요? 좀 조용히 얘기하고 싶어서요. 제가 사는 집인데 제가 눈치를 봐야 한다는 게 이상했어요. 한 번은 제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미영이가 어머니, 제가 화상회의가 있어서 조용히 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면 잠시 방에 계셔도 되고요 라고 하더라고요. 거실이 제가 쉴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인데 그마저도 양보해야 한다는 게 속상했어요. 그리고 준호 교육 문제에도 간섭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준호 숙제는 제가 봐드릴게요. 어머니는 좀 옛날 방식이라서요. 제가 삼십오 년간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쳐온 베테랑 교사인데 옛날 방식이라니요. 어머니, 요즘 교육 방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아이들에게 너무 엄격하게 하시면 안 돼요. 저는 엄격하게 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준호를 너무 사랑스러워했죠. 하지만 미영이 눈에는 제가 구식으로 보였나 봐요. 어느 날은 제가 감기에 걸려서 컨디션이 정말 안 좋았어요. 열도 나고 기침도 나고. 그런데 미영이가 어머니, 몸이 아프시더라도 준호 도시락은 싸주실 수 있죠? 아이가 도시락 없이 학교 가면 안 되잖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충격이었어요. 마치 제 건강보다 도시락이 더 중요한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제가 아파도 일은 해야 한다는 식으로요. 그때 처음으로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머니, 요즘 좀 피곤해 보이세요. 혹시 나이가 드셔서 그런가요? 이런 말도 자주 했어요. 마치 제가 늙어서 쓸모없어지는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육십팔 세가 그렇게 늙은 나이인가요? 요즘 육십팔 세면 정말 젊은 축에 속하는데 말이에요. 그때부터 느꼈어요. 아, 나한테 뭔가 잘못되고 있구나. 이게 정상적인 가족관계가 맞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참았어요. 가족이니까, 며느리니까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진짜 깨달음은 미영이의 싱가포르 출장이 정해지면서부터였어요.
일주일간 해외 출장을 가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미영이도 힘들겠구나, 해외 출장이라니 하고 걱정스러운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출장 준비하면서 하는 말들이 정말 가관이었어요. 어머니, 제가 없는 일주일 동안 집안일 완벽하게 부탁드려요. 특히 청소는 매일매일 해주시고 준호 도시락도 절대 대충 싸지 마세요. 제가 돌아와서 집이 지저분하거나 준호가 도시락 불만 얘기하면 정말 화낼 거예요. 그 순간 뭔가 이상했어요. 마치 고용주가 직원에게 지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혹시 어머니 혼자서 힘드시면 파출부라도 부를까요? 그러면 비용은 어머니가 부담하셔야겠지만요. 이 말을 듣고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제가 십 년 동안 이 집 살림을 도맡아 했는데 일주일도 못 맡길 정도로 불신한다는 건가요? 게다가 파출부 비용을 제가 내라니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그리고 출장 전날 밤이 정말 압권이었어요. 미영이가 캐리어에 짐을 싸면서 계속 지시사항을 나열하더라고요. 어머니, 화분에 물은 이틀에 한 번씩만 주세요. 너무 많이 주면 뿌리가 썩어요. 현관문 비밀번호는 절대 바꾸지 마세요. 택배 오면 제 방 앞에 놔주시고 시간이 적힌 종이 붙여주세요. 아, 그리고 제가 없다고 해서 집안 분위기가 늘어지게 하지 마세요. 진욱이나 준호가 게을러질 수 있거든요. 정말 황당했어요. 제가 뭐 철없는 십 대도 아니고 육십팔 세 어른인데 이런 식으로 당부라는 게 정상인가 싶었어요. 더군다나 이 집은 제 이름으로 되어 있는 집이에요. 제가 삼십오 년간 교사 월급으로 모아서 산 집인데 며느리가 마치 자기 집인 것처럼 지시하는 게 이상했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미영이가 공항 가는 날 아침 현관문 앞에서 마지막으로 한 말이 어머니, 일주일 후에 제가 돌아왔을 때 모든 게 완벽하기를 바라요. 저는 완벽주의자거든요. 그 순간 정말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완벽주의자? 그럼 지금까지 제가 한 일들이 완벽하지 못했다는 뜻인가요? 십 년 동안 새벽 오 시부터 밤 십 시까지 이 가족을 위해 헌신한 게 부족했다는 건가요? 어머니도 이번 기회에 좀 쉬세요. 저 없으니까 편하실 거예요. 이 말이 더 웃겼어요. 제가 언제 미영이 때문에 불편했다고 했나요? 오히려 제가 미영이를 위해 모든 걸 맞춰주고 있었는데 말이에요. 택시에 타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은 어머니, 정말 부탁드려요. 였어요. 그런데 그 말투가 부탁이 아니라 명령처럼 들렸어요. 마치 제가 이 집의 관리인이고 일주일간 집을 맡아서 관리해야 하는 사람인 것처럼 말이에요. 미영이가 떠나고 나서 혼자 집에 앉아 있으니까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무 눈치 보지 않고 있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런데 편하기보다는 뭔가 서글펐어요. 내가 이 집에서 그동안 얼마나 눈치를 보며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영이가 떠나고 나서 첫날, 정말 오랜만에 여유로운 아침을 맞았어요. 새벽 오 시에 일어날 필요도 없고, 복잡한 도시락을 쌀 필요도 없고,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났어요. 칠 시 삼십 분쯤 자연스럽게 눈이 떠서 천천히 커피를 내려 마셨어요. 아무도 재촉하지 않으니까 얼마나 여유로운지 몰라요. 그날 오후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미영이가 싱가포르 호텔에서 친구에게 전화하는 걸 우연히 듣게 된 거예요. 제가 베란다에서 빨래를 널고 있는데 미영이 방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들렸거든요. 시차 때문인지 한국 시간으로 오후 삼 시쯤이었는데 미영이가 친구와 통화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안부 인사하는 줄 알았는데 점점 목소리가 커지더라고요. 야, 나 지금 싱가포르 호텔인데 정말 자유로워 죽겠어. 진짜로. 시어머니 때문에 집에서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너는 몰라. 뭘 하나 하려고 해도 항상 눈치 보이고 간섭은 간섭대로 하고. 그 순간 발이 얼어붙었어요. 계속 듣고 있었죠. 일주일 동안 시어머니 안 보고 지내니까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 진짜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 집에서는 항상 조심조심해야 하잖아. 어머니 기분 상하지 않게, 어머니 눈치 보지 않게. 더 충격적인 건 다음 말이었어요. 아니야, 겉으로는 고마워한다고 하지만 사실 완전 부담스러워. 맨날 집에 있으면서 이것저것 참견하고 내 방식대로 못하게 하고. 그리고 나이 들어서 그런지 요리도 예전만 못하고 청소도 내 스타일이 아니야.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십 년 동안 정성스럽게 해준 모든 일들이 참견이었다니요. 솔직히 말하면 파출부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 파출부는 적어도 내가 원하는 대로 시킬 수 있잖아. 그리고 시간 되면 집에 가고. 시어머니는 이십사 시간 집에 있으니까 정말 답답해. 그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제가 이 가족을 위해 이십사 시간 헌신한 게 답답한 일이었다니요. 요양원도 생각해봤는데 아직 건강하시니까 그것도 그렇고, 진욱이한테 직접 얘기하기는 그렇고, 시간을 두고 봐야겠어. 아무튼 일주일 동안은 진짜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아. 요양원? 제가 요양원에 들어갈 만큼 몸이 불편한가요? 육십팔 세가 요양원에 들어갈 나이인가요? 그리고 너도 알잖아. 시어머니가 예전에 교사셨다고 자존심이 세서 뭘 가르치려고 해? 준호 교육도 자기 방식대로 하려고 하고. 정말 스트레스야. 제가 준호를 가르치려고 한 적이 있나요? 오히려 미영이가 워낙 교육에 신경 쓰니까 제가 조심조심했는데 말이에요. 그때 뭔가 딱 소리를 내며 부러지는 걸 느꼈어요. 아마 제 마음이었을 거예요. 십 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제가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부담이었고 헌신이라고 여겼던 것들이 간섭이었다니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나는 이 집에서 가족이 아니라 무료 가정부였구나. 아니, 가정부보다도 못한 존재였어요. 가정부는 적어도 월급이라도 받고 정해진 시간에 일하고 존중받으며 일하잖아요. 바로 그때였어요. 내 인생을 되찾기로 결심한 건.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육십팔 년을 살면서 이렇게 큰 충격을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상하게 마음 한편으로는 후련하기도 했어요. 그동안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던 모든 것들의 답을 찾은 기분이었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거울을 봤어요. 육십팔 세의 김정숙, 삼십오 년간 교사로 일하며 수많은 아이들을 길러낸 여자. 혼자서 아들을 키우고 이 집을 마련한 여자. 그런데 언제부터 내가 이렇게 작아졌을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용기를 내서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전화했어요. 여보세요, 집을 내놓고 싶은데요. 어떤 집이신가요? 강남구 삼십사 평 아파트요. 급매로 내놓고 싶어요. 부동산 아저씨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할머니, 급매요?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으세요? 네, 일주일 안에 팔아야 해요. 동시에 원룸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혼자 살 작은 공간이면 충분했거든요. 육십팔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진짜 제 공간을 갖는 거였어요. 한강이 보이는 마포구 원룸을 몇 군데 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마음에 들었어요. 부동산 아저씨가 그날 오후에 왔어요. 집을 둘러보더니 감탄하더라고요. 할머니, 이 집 정말 좋네요. 위치도 최고고 상태도 너무 깨끗해요. 할머니가 정말 잘 관리하셨네요. 그런데 가족분들은 아시나요? 이런 큰 결정을 혼자 내리시면. 제 집이에요. 제 이름으로 되어 있고 제가 번 돈으로 산 집이에요. 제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당당하다는 기분을 느꼈어요. 그동안 제가 왜 이 집에서 눈치를 보고 살았을까요? 이 집은 제 집인데 말이에요. 놀랍게도 집은 삼 일 만에 계약이 성사됐어요. 신혼부부가 사겠다고 나타났는데 이 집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할머니, 이 집에서 행복하게 사셨죠? 저희도 여기서 행복하게 살게요. 저도 마포구 원룸 계약을 마쳤어요. 작지만 깔끔하고 무엇보다 창문으로 한강이 보이는 곳이었어요. 제 돈으로, 제 이름으로, 제가 원해서 계약한 첫 번째 집이었어요. 이사 준비를 하면서 깨달았어요. 제 물건이 정말 얼마 없다는 걸요. 십 년 동안 이 집에서 살면서 제가 진짜 원하는 건 사본 적이 없었더라고요. 옷도 몇 벌 없고 책도 몇 권 없고 온통 가족들을 위한 것들 뿐이었어요. 미영이가 돌아오는 날, 저는 이미 새 집으로 이사를 끝낸 상태였어요. 집 열쇠는 식탁 위에 두고 간단한 편지 한 통을 남겼어요.
미영아, 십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 서로에게 부담스러웠던 시간들이었지만 그래도 함께 살며 배운 것들이 있었어. 이제는 너희끼리 자유롭게 살아봐. 나도 내 인생을 찾아가 볼게. 그동안의 좋은 추억들 고마웠어. 준우에게 할머니가 사랑한다고 전해줘. 마이너스 김정숙. 미영이가 공항에서 돌아와서 빈집을 보고 어떤 기분이었을지 상상이 가요. 아마 처음에는 당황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진욱이에게 전화해서 어머니가 어디 가셨어요? 라고 물어봤겠죠. 하지만 분명히 한편으로는 시원했을 거예요. 그토록 부담스러워했던 시어머니가 알아서 사라져줬으니까요. 더 이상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자기 방식대로 살 수 있게 됐으니까요. 지금 새 집에서 산 지 세 개월이 됐어요. 매일 아침 한강을 보며 커피를 마시고 읽고 싶었던 책들을 읽고 가고 싶었던 문화센터 강의도 듣고 있어요. 육십팔 년을 살면서 이렇게 자유로워 본 적이 없어요. 아들 진욱이가 처음에는 연락을 자주 했어요. 엄마, 돌아오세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저는 단호했어요. 아니야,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 거야. 너희도 자유롭게 살아라. 며느리 미영이도 한 달 후에 진심을 털어놨어요. 어머니, 사실 처음에는 당황했는데 지금은 서로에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도 편해졌고 어머니도 자유로우시고 그제서야 정직한 대화가 가능했어요. 여러분, 저는 육십팔 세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전혀요. 오히려 지금이 제 인생의 진짜 시작인 것 같아요. 육십팔 년 동안 누군가의 딸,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어머니, 누군가의 시어머니로만 살았는데 이제는 김정숙으로 살고 있어요. 혹시 지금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용기를 내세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한지, 내가 존중받으며 살고 있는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용기가 필요한 순간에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나누어 주세요. 우리 서로 응원해 주어요. 인생은 정말 한 번뿐이에요. 남을 위해서만 살기에는 너무 소중하고 짧아요. 여러분도 진짜 여러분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보세요. 육십팔 세에 저도 할 수 있었으니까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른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